자, 오늘도 창업자와 소상공인을 위한 실속 있는 이야기, 귀로 듣는 창업정보 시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안정환 창업 컨설턴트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내용 소개해 주시나요?
자, 오늘은 코로나 이후 고금리, 고물가, 고정비 부담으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을 위해 정부가 내놓은 소상공인 사 대 지원 세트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고금리로 인한 경기 침체 상황에서 소상공인 지원 세트라니 많은 분들이 반가워하실 것 같은데요. 사 대 지원 세트 어떤 건가요?
자, 사 대 지원 세트는 고정비 부담 완화, 부담 경감 크레딧이 있고요.
예.
신용 접근성 확대, 비즈플러스카드, 물류비 절감, 배달 택배비 환급과 함께 중장기 성장자금, 성장 기반 자금 융자를 통합 제공하는 패키지입니다. 정부는 소상공인의 지속가능한 경영을 목표로 이 네 가지 제도를 묶어서 지원합니다.
네, 소상공인에게 필요한 네 가지 지원인 것 같은데 이 제도들이 필요한 이유가 있을까요?
코로나 충격 이후 매출 회복이 더디고 기준금리 인상, 물가 상승으로 정, 정비가 급증했습니다. 이에 따라 소상공인들은 생존 위기에 처해 있는데요.
네.
정부가 제시한 이 패키지는 단발성 지원을 넘어 장기적 관점에서 사업 안정과 성장을 도모합니다.
네, 소상공인들의 장기적인 사업 안정을 돕는 지원들이라고 보시는군요.
예.
그리고 각각의 제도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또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부담경감 크레딧, 이건 어떤 제도인가요?
연매출 삼억 원 이하 소상공인에게 전용 카드에 오십만 원씩 크레딧을 지급해 전기, 수도, 가스요금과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 산재보험 등 필수 고정비 납부에 사용하도록 지원합니다.
네, 신청 기간은 언젠가요?
신청기간은 칠월 십사일서부터 십일월 이십팔일까지고요. 부담경감 크레딧 점 케이알 및 소상공인 이십사에서 온라인 접수합니다. 사업자 등록증, 대표자 신분증, 최근 매출 자료만 준비하시면 오 분 이내 신청이 완료 가능하고 심사 후 일, 이 주 내 카드를 받습니다.
네, 뭐 전기료나 수도, 수도료 이런 요금 고정비용 줄이는데 큰 부담을 덜어줄 것 같은데 실제로 좀 어떻게 이용들을 하고 계신가요?
뭐 인천에서 공방을 운영하는 이모모 씨는 전기료 십오만 원, 건강보험료 십만 원을 이 크레딧으로 결제했고 절감된 이십오만 원을 신제품 샘플 제작비로 활용해서 가을 라인업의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네, 제도의 장점과 단점이 또 있다고요.
장점은 첫 번째로 간단한 온라인 신청이고요. 두 번째는 필수 고정비 직접 절감이 됩니다. 세 번째는 다양한 고정비를 통합 결제할 수 있다는 거고요. 단점으로서는 연매출 삼억 초과 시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이 우려되고 지정 항목의 사용이 불가하다는 점입니다.
음. 네, 그럼 이 지원 대상은 연매출 삼억 원 이하기만 하면은 누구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어, 그 중에서도 뭐 이렇게 유흥업종 같은 데는 안 되고요.
예. 음.
그 일반적인 뭐 식당이라든가 뭐 카페라든가 뭐 이런 쪽은 다 됩니다.
네.
오십만 원의 크레딧을 활용해서 전기요금, 가스요금, 이 고정비용을 해결할 수 있다고 하니까 꼭 해당되시는 분들은 신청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두 번째 지원 세트가 신용 접근성 확대를 위한 비즈플러스 플러스 카드라고 하셨는데 이건 어떤 제도인가요?
네. 신용점수가 좀 중저 신용자, 소상공인에게 정부가 보증을 서는 정책형 신용카드입니다.
음.
최대 한도 천만 원, 육 개월 무이자 할부, 연 삼 퍼센트 캐시백 최대 십만 원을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네, 이 제도의 신청 절차, 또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칠월 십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보증드림 앱에서 보증 신청 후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앱이나 지점에서 카드 발급 신청을 하시면 삼에서 오 일 내에 발급이 됩니다.
네, 오는 목요일까지가 신청 기간인데 실제로 이용하시는 분들 사례도 소개를 해주시죠.
경남 김해시 미용실의 뭐 최모모 씨는 오백만 원 상당의 기기를 무이자 할부로 구매했고 캐시백 팔만 원을 매장 리모델링 비용으로 활용해서 경영 안정에 크게 기여를 했다고 합니다.
음.
예.
네, 정부가 이 소상공인에게 보증을 서는 정책형 신용카드 제도인데 이 제도의 장단점도 짚어주실까요?
장점은 첫 번째로 신용 취약계층도 카드가 발급 가능하다는 거고요. 두 번째가 유동성 확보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무이자 캐시백 혜택이 좋습니다. 단점은 보증심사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 무계획 사용 시 채무 위험이 높습니다. 이것도 결국 빚이기 때문에 못 갚으면 안 되거든요.
음.
세 번째, 카드 연장 시 재심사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또 세 번째는 물류비 절감을 위한 배달 택배비 환급 제도인데 이 제도는 어떤 제도인가요?
이것도 연매출 삼억 이하 소상공인 배달 앱 택배를 이용해 비용을 사후 증빙으로 최대 삼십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음.
뭐 꽃집이나 문구점, 반찬가게 등이 대상에 포함됩니다.
네, 실제로 좀 배달이 필수로 활용을 해야 되는 가게들에 지원을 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배달 비용, 이 수수료가 또 아무래도 만만치 않죠.
그렇습니다. 지금 그 거의 한 개 앱이 거의 다 먹고 있다 보다 보니까 거기서 수수료를 올려도 막을 방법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은 거죠.
음. 네. 이 배달 앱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던 분들 또 이 제도 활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제도 같은 경우 신청 방법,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이월 십칠일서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소상공인 배달 택배비 지원 점 케이알을 치시거나 혹은 소상공인 이십사에서 신청하시면 배달 택배 영수증과 거래 내역서를 제출하시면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 네. 이 꽃집, 문구점, 반찬 가게를 위한 배달 택배비 환급 제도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신청을 받는다고 하니까 꽤 신청 기간도 넉넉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실제로 활용하는 분들 사례를 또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뭐 광주 뭐 반찬가게 홍모모 씨는 삼 개월치 택배비 이십팔만 오천 원을 환급받아서 무료 배송 이벤트를 해서 월 매출을 십오 퍼센트 상승을 이끌은 그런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음. 어, 네. 택배비를 환급받은 거를 이용해서 무료 배송 이벤트로 또 활용하시는 재치를 통해서 매출 상승까지 이끌어내셨군요.
이런 방법도 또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배달 택배비 환급 제도의 장단점은 어떻게 될까요?
장점은 초기 비용 부담이 경감하고요. 두 번째는 온라인 판매를 확대할 수 있다는 거. 세 번째는 온라인 신청이 간단하다는 거고, 세 번째로는, 아니, 세 번째로 그렇고요. 단점은 선지급 후 환급 방식. 그러니까 내가 먼저 돈을 주고 그 영수증을 챙겨서 다시 이제 받아야 되는 거고, 두 번째로 증빙 서류로 준비가 번거롭고, 세 번째로 일부 업종은 또 제외된다는 거.
네.
그 중에서도 다 되는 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네. 그럼 특히 꽃집이나 문구점, 반찬가게 같은 분들의 경우는 꼭 이 제도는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네 가지 중 마지막 제도인데요. 중장기 성장자금인 성장기 반자금 융자, 이 제도는 어떤 제도인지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앞에 있는 것들은 대부분 이렇게 신용도가 낮거나 삼억 이하니까 매출이 적은지만 하는데, 이거는 반대로 성장하는 기업을 상대로 하는 겁니다.
음.
제조 기술 기반의 소상공인에게 최대 오억 원, 시설자금 포함 시 최대 십억 원을 저금리 이에서 삼 퍼센트로 지원하는 정책 자금입니다. 신청은 상시 가능하고요. 소상공인 정책자금 점 케이알에서 접수, 지역 소진공센터에서 사업계획서와 투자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심사에 이 주에서 사 주가 소요됩니다.
네, 제조 기술 기반 소상공인들을 위한 제도인데 활용 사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충북 청주의 식품가공업체는 칠억 원 시설자금을 융자받아 설비를 업그레이드했다고, 그리고 생산량이 월 이십 퍼센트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어, 네. 이 지원, 제, 그 지원금을 통해서 시설을 업그레이드했고 또 생산량의 증가로 이어졌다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또 상황에 맞게 활용을 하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이 제도의 장단점은 뭘까요?
어, 장점은 첫 번째로 대규모 자금 조달이 가능하다는 점이고, 두 번째는 장기적 성장 기반을 마련할 수 있다는 것, 세 번째는 사업을 또 다각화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점은 준비 서류가 이게 좀 많이 힘들어요. 부담스럽고, 두 번째는 심사 기준이 엄격합니다. 이 회사가 크는 회사인지 아니면 주는 회사인지도 그것도 확인을 해야 되고, 세 번째로 조건을 미충족하면, 만약에 자기네가 성장한다는 거는 못하면 이제 회수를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어. 네. 네. 오늘은 좀 부담을 겪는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정부가 새롭게 내놓은 소상공인 사 대 지원 세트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기억하기 쉽게 이 주요 네 가지 제도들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주실까요?
첫 번째는 부담경감 크레딧입니다. 오십만 원으로 칠월 십사일서부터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카드 크레딧으로 지원이 되고요.
네.
두 번째 비즈플러스 카드는 최대 천만 원으로 이것도 칠월 십사일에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정책형 신용카드입니다. 세 번째 배달 택배비 환급은 최대 삼십만 원까지 되고요. 이월 십칠일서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이것은 먼저 제출하고 사후 증빙 환급이 되는 겁니다.
음.
네 번째로 성장 기반 자금 융자는 최대 십억 원 상시로 해주고 저금리 대출입니다.
네.
네, 이 상황에 맞는 제도들 신청기간 늦지 않게 빠르게 챙겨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필요한 서류들 어떤 게 있는지 꼼꼼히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네요. 이번에 소개해주신 이 사 대 지원 세트 외에 또 소개해주실 만한 지원책 다른 게 어떤 게 좀 있을까요?
그러니까 소상공인 전기요금 할인이 있습니다. 전기요금 일부를 할인해 주는 제도입니다. 일반용 산업용 전기를 사용하는 소상공인의 월 오천 원 정액 할인, 최대 육만 원 수준까지 할인이 됩니다. 두 번째, 소상공인 정책자금이라고 앞에 거는 성장하는 그런 기업인데 이거는 그게 아니더라도 해주는 거예요.
네. 음.
일반 경영 안정자금이라고 그래서 경영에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을 위한 자금 지원으로 이 내지 삼 퍼센트로 업체당 이천만 원 내외 해주는 게 있습니다. 세 번째로 디지털 전환 지원 자금이 있습니다. 무인 키오스크나 온라인 판매 시스템 도입 등을 디지털 역량 강화로 지원금은 최대 오백만 원까지 장비 및 컨설팅 지원 등등이 있습니다.
음, 네. 이 준비된 사업 예산이 소진되기 전에 빠르게 신청을 하는 것도 좀 중요할 것 같고요. 놓치는 정보가 없도록 좀 필요한 제도들을 잘 챙기는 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 이런 제도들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첫 번째로 신청 시한과 예산 소진 시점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제가 지금 날짜 다 알려드렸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두 번째로 관련 서류를 미리 준비해 두시면 빠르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나오기 전에 서류를 뽑아놓는 거죠.
음.
세 번째로 여러 지원을 연계해 사용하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내가 이것만 해당한다 그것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알아보고 같이 신청하는 것이죠.
네, 이렇게 소개해 주신 제도들을 또 잘 챙겨보시기를 권해드리면서요. 어, 소상공인들에게 좀 필요로 하는 알짜배기 제도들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창업 전문가로서 이번 소상공인 사 대 지원책 좀 어떻게 보시는지 끝으로 말씀해 주실까요?
자, 그 문재인 정부 때 굉장히 막연했던 대출이자 감면 그런 정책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 대출을 해주다 보니까 지금 그 이자가 올라서 지금 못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거보다는 훨씬 더 구체화된 지원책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삼억 원을 기준으로 한 건 기존에 일억 이하를 지원했던 것보다 훨씬 더 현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출이 삼억 원은 돼야지 생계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더 나아가서 삼억 원 이상서부터 성장 지원을 지원하는 건 상당히 좋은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에는 성장을 지원하는 제도가 없었기 때문이죠. 반면에 여전히 문제가 되는 건 수익이 없는 자영업자의 수명 연장에 불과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폐업 제도를 강화하고 쉽게 폐업을 해주고 대신에 창업을 어렵게 해서 전체적인 자영업자 숫자를 줄여서 경쟁력 있는 자영업자가 충분히 생계가 가능하도록 구조조정하는 것이 가장 필요한 정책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네, 오늘은 소상공인을 위해서 정부가 내놓은 소상공인 사 대 지원 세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안정환 창업 컨설턴트였습니다.